간접의 감투를 가지고 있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옆에 좋은 어떤 에너지나 시너지로 인하여서 이 사람은 자기가 거기에서 기대해서 같이 올라가는 형국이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72년,
쥐띠네.
네, 11월 10일.
남자분이세요?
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보기보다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합니다.
네, 보기보다.
보기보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알려진 것보다 굉장히 섬세한 사람이야.
음, 음, 음.
그리고 꼼꼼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사주에서 보면 예술적인 방면으로 가야 되고, 예체능, 예술 이런 쪽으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53살 같으면 어떻게 보면은 가정을 가져도 가져야 되는데 이 사람 무늬만 총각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전 알죠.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리고 자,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 사주에 원래 우리가 쥐띠가 2023년도에 느불삼재라 해가지고 크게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생일달이 넘어오면서 후가 되면서, 그러니까 후반이 2023년 후반이 되면서 이 사람은 나가는 삼재에 끼었지만 복삼재가 되어서 이 사람이 큰 금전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한 게 일파만파로 커졌다든지,
음, 음, 네. 어,
내가 하고자 하는 일, 해왔던 일, 그간에 뭔가 공은 들이고 시도는 했고 뭔가 거둬들이지 못했다 하면 2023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2024년 한 해 쭉 쭉 거둬들일 운이다.
쭉. 와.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돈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계급장 없는 명예.
네. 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교수는 아닌데 공무원은 아닌데 뭔가 협회에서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든지, 이 사람 자체가 계급장 없는 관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야.
음, 어,
그러니까 공무원은 아닌데 사업을 하든, 그러니까 간접의 감투를 가지고 있죠.
어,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옆에 좋은 어떤 에너지나 시너지로 인하여서 이 사람은 자기가 거기에서 기대해서 같이 올라가는 형국이야.
음, 아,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30이 넘으면서 후반, 중반이 되면서 그런 조력자라죠, 우리.
네, 네. 조력자. 아, 네.
그래 가면서 지금까지는 뭔가 빛을 보기보다는 억누르고 살았다고 봐야 돼.
음.
이 사람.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조금,
네, 억누르고 살았다. 이거를 얻기 위해서는 이거를 더 큰 거를 내줬었고, 어떻게 보면은.
음, 음,
그리고 소속감 아닌 소속감. 우리 흔히 말하면 뜨내기라죠.
음,
이 사람 뜨내기의 어떤 그런 어떤 삶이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지금 말한 게 이 사람 총각 아닌 총각 행사하네.
음,
이래 말했어요. 그게 기인이 여자였어, 이 사람은. 제가 첫마디에 그랬잖아요. 총각 아닌 총각 행사를 하네?
네,
그럼, 아, 나도 생각해보니까 내가 첫마디에 그렇게 점사가 나왔던 이유가 이 사람 기인이 여자였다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은 또 남자들의 어떤 무리보다는요, 단독의 여자가 더 잘 맞아요. 이분이 보기보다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갑진년에 올해 운은 더 좋다. 그리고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반기 때 사람이 잘 될수록 고개를 숙여야 되고 이렇게 뭔가 겸손해야 되거든.
네, 음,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기고만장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시시비비로 인해서 제가 볼 때는 관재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금전, 사업 금전 쪽으로.
음,
그래서 그거 조심하셔야 돼. 왜? 나가는 삼재거든.
음,
거기다가 이 생일이 맞다면 11월생 같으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내년에 관재 조심해야 돼.
네, 아,
그래서 항상 호사다마 좋은 일 끝에 마당이 낀다고, 사람이 이렇게 될 때 자기는 이 반대편을 생각을 못하고 부작용을 모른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리고 이런 복삼재가 들어오거나 갑자기 운이 상승할 때는 반드시 역의 부작용이 반드시 치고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를 조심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항상 한 방을 맞고 그것 때문에 걷어들였던 거를 내놔야 되는 수가 있고 명예를 잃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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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되는 게 내년에 관재 조심해야 된다.
이 사람 결혼은 그러면,
제가 볼 때는요, 이 사람 없습니다. 그냥 총각 행세하고 살아야 돼요. 근데 여자는 안 떨어져요.
아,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 한 사람한테 아까 섬세하고 예민하고 자기만의 세계가 있다 했잖아요.
음, 네, 네,
한 사람이면 한 사람밖에 몰라요.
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바라보고 있어요.